이제 트랙터도 자동차처럼 이런 편의사양이나 A모션이라고 해서 자율주행 할 수 있는, 옆에서 한번 찍어볼까요? 와, 이것도 자율주행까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HX140. 예. 국내 최초 3.8L 자체 엔진 개발이란데요. 중량 5.8톤, 통풍, 열선, 에어 서스펜션 시트, 뭐 편의 사양은 잘 준비되어 있네요. 뒤편을 한번 가볼까요? 와, 역시 국내 1위 기업 유압포트하고 뒤에 삼정링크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와, 이거 뭐 실린더 두께만 해도 얘 말고 이 뒤에 보십시오. 잘 안 보이는데 보이시죠? 오, 이 정도 손가락 하나 마디 한 60, 70 정도 되겠네요. 와. 그리고 저번에 한번 설명드린 적 있죠? 이렇게 캐빈하고 하체하고 이렇게 서스펜션을 적용해서 승차감을 좀 더 향상시켰다는 그 말씀이 있었습니다, 그때. 자, 이쪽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. 유압포트는 저기 우리 항상 얘기하지만 유압포트에 따라서 그 색깔에 따라서 어떤 작업을 할 건지 이렇게 연결을 하고, 그리고 안쪽 내부에서 이렇게 레바도 요 색깔별로 있기 때문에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헷갈리지 않도록 되어 있죠. 옆에서 한번 찍어볼까요? 와, 이것도 140마력 A모션 자율주행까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안쪽 내부를 또 한번 보여드릴까요? 계단은 요 세 개로 되어 있고요. 여기 요소수하고 경유, 예, 기름을 넣을 수 있는 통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시트에 저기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고, 예, 열선하고 통풍하고 다 돼 있다고 그러니까요. 이제 트랙터도 자동차처럼 이런 편의 사양이나 A모션이라고 해서 자율주행 할 수 있는 요거 단말기나 이런 것들도 달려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각종 레바, 아까 말씀드렸던 뒤에 후면에 있는 유압포트의 색깔별로 조정할 수 있도록 실린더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색깔별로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. 각종 스위치들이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. 전부 다 저도 트랙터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는데 전부 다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로다를 앞쪽에 달고 설치를 하고 작동할 때 이런 것들이 편의사양이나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안쪽에 열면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, 팔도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, 그리고 여기 기어 초저속, 중립, 고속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왼쪽 편에 보시면 100마력 이상은 항상 이렇게 이런 보조의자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시트가 좀 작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쪽에는 시가재 이런 것들도 되어 있고, 천정형을 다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일단 여기 보시면 계기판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첨단 느낌은 좀 많이 나진 않아요. 그리고 얘가 이 단말기랑 자율주행할 수 있는 이 단말기랑 같이 연동을 해서 하나의 디스플레이에서 좀 운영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게 하나의 디스플레이 해주고, 그리고 이쪽에서 뭔가 할 수 있게끔, 아니면 위에서 좀 내려와서 보시면 위쪽에도 이 공간이 100마력 이상은 보통 공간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디스플레이가 좀 내려와도 여기서 터치를 해도 터치하고 다시 올려놓고 뭐 이런 것들처럼 작업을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실내가 그래도 100마력 넘어가니까 굉장히 넓긴 하네요. 그리고 키는 이 스타트 버튼 대가 있죠. 예, 이제 전부 다 스마트 키로 활용하는 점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또 내려가 볼까요? 문 여는 거는 이걸 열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열고 올라가서 이렇게 시트 부분하고 조작부, 그리고 운전석, 천장을 보시면 얘는 썬루프가 달려있는 타입이고요. 이쪽에 공조기도 다 이렇게 돼가 있습니다. 예. 자, 좀 깨알같이 여기 공구통 같은데 이런 것들도 달려가 있네요. 옆모습을 보면 디자인이 좀 아무래도 이제 좀 더 뭔가 듬직한 모습으로, 예, 보이는 것 같아요. 한 화면에 담기에는 많이 크기 때문에 자, 이렇습니다. 그 디자인도 예쁘죠? 네. 이제 갈수록 이제 옛날보다는 이제 좀 더 우리나라도 좀 더 디자인에 신경 쓰는 모습, 예. 그리고 내장이나 이런 데들도 조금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가격도 올라간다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. 예, 그만큼 또 자재비나 이런 것들이 투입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예.